저기 어디 갔지? 단골님 어서 오세요. 저기 어디 갔냐? 어디냐? 어디냐? 메모리 정리. 여기 있다. 응? 왜 안 켜지지? 적금 금리가 좀만 더 올라가면 몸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아, 짜다 짜. 오씨, 적금 단기 한 번은 다 단기 한 개, 장기 한 개 하고 1년은 단기 적금하고 남은 그 다음에는 정기예금 들고 그러는데 씨. 야, 이래서 돈을 언제 모아? 아, 진짜 로또라도 해야 되나? 나 토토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국가 제한? 영제로가 국가 제한이 있어? 땅굴님 리아이오. 트위터래. 트위치로 옮기라는 말들이 좀 있는데, 트위치는 뭐 환전이 얼마야? 거기는 여기보다 환전 금액이 더 적은가? 아이, 트위치. 아예 트위치나 트위터나 이름 한 글자 차이밖에 안 나가지고 겁나 헷갈려. 다들 어서오세요. 아, 근데 뭐 모르겠다. 트윕이라고 따로 하면 1%만 떼간다고? 트위치, 야, 그 정도면은 트위치로 사람들이 옮길만 하지. 1%면은 너무 쩌는데?
ボロ儲けだぜ。ボロ儲けだぜ。ガンガン稼ぐぜ。ジャリンジャリン稼ぐぜ。
전내왕 잡았고 이제 유흥왕 해야 되나? 아, 이거 유흥왕이라.
그래요? 씨, 나도 그럼 트위치 해야 되나? 나도 진정한 파창남 같은 게 되려면 트위치를 해야 되는 건가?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 막 되고. 뭐 요즘 SNS 광고에 뭐, 어? 철 뭐 BJ가 나오던데 나와가지고 여자들 보면서 지나가는 여자 보면서 앙 기모띠 막 이러던데. 아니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내 동시 방송이 안 되는구나. 그럼 난 뭐 다음 판에 있지 뭐. 뿌리 막 돋아나는 괴물이 된다고. 내가 괴물이 된다 이거예요?
ねえ、寄っていきましょうよ。
36%니까 한번 돌아가서 풍소강에 대한 정보를 듣고. 아니 동시방송 안 돼. 사양이 안 돼요. 컴 사양이 안 돼. 컴 사양이. 해봤지. 해봤는데 나 OBS나 XSplit만 써도 컴퓨터가 지금 버벅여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 컴퓨터 바꾸긴 할 때 됐는데. CPU는 됐고 그래픽카드랑 메인보드를 바꿔야 될 것 같더라고. 근데 그래픽카드는 뭐 방송하는데 별 지장이 없는 거고.
あ。はい。
근데 뭐 지금 당장 방송하는데 불편함이 없으니까.
うん。うん。ああ。
타담님 어서 오세요. 아우 자세가 아 불편해. 오, 오.
오! 역시 확실히 재부팅을 한번 하니까 좀 괜찮네. 빠빠빠라라라라라. 재치기가 나올 것 같아. <coughs> 아, 마이크 못 껐. 아씨.
寄ってけ。
못되게. 이거 컷신 나오겠다. この金でどうだ?
この金でどうだ。
오, 쩔어.
ちょっと寄ってきません？お客さんどうです？遊んでいきませんか？
예, 이해됐어요.
ねえ、女の子どうですか？ねえ、お客さん。ねえ、ちょっとお兄さん。
노팬티 갈비 파라다이스 뭐야 이거? 무슨 가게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노팬티 갈비 파라다이스? 근데 어감이 되게 입에 착착 봤는데? 공지사항 저걸로 해야겠다. 노팬티 갈비 파라다이스. 아, 뭐야! 아, 뭐야? 금칙어라고? 노 팬티 갈비 파라다이스. 이 됐다. 오! 오! 노팬티 갈비 파라다이스. 오! 호! 오호홍 좋아요. 톤텐샨. 라멘집 겁나 크네. 그다음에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긴 전화방인데. 아, 양식 모스카우 여기구나. 좋았어. 100%군. 이것만 먹으면 되나? 이제 가게로 돌아가면 된다. 아니, 가게가 아니라 사무실로 돌아가면 또 이제 유흥왕하고 분가분가하고. 돈이나 주워 이 거지 새끼들아.
そいつ
요즘 너무 추운 것 같아. 이불 밖으로 나가기가 싫어. 이불 밖은 위험해. 2017년이 돼도 변한 게 없어. 이불 밖은 위험해. 나가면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이거 엄근진하지?
ん。おい。
레인즈 다음 게임이요? 아, 일단 지금 순서가 이거 끝나면은 저거 하고 그 이블 위든하고 그 다음에 레인즈하고, 아, 딱히 생각해둔 건 없네요. 근데 뭐 그거 레인즈까지 끝날라면은 뭐 2월 이후에나 얘기일 텐데? 이건 갑자기 왜요?
うん。
완전 무료 좋은데?
はあ？
<laughs> 좋은데? 아, 좋은데요? 제가 직접 유흥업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기어포 코업이요? 기어포가 없어.
はあ。
그때 되면 뭐 싸지겠지? 뭐 레인즈 끝날 때쯤에 구매하면 되죠 뭐. 근데 co-op을 누구랑 해? 나는 저기 라이브 계정도 아닌데?
いや。いや。
え？
단골님이요? 단골님 엑원 있으셨나?
에? 하이? 나니?
ああ。ああ。
단골님이랑 하자고요? 뭐 레인지 하면서 얘기하죠. 어차피 기어즈 오브 4도 해야 됐으니까. 솔직히 게임 값이야 아 그래요? 윈도우 10이랑 저게 멀티가 되나? 엑원이랑? 돼요? 어차피 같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쓰니까 뭐 될라나? 아, 모르겠다. 아 그래요? 한번 해보죠 뭐. 한 2월 말쯤에나 레인지 <laughs> 끝날 것 같으니까 이블 위딘 뭐하고 뭐하고 하면 그때쯤 한 2월 중순에 기어즈 오브 4 중고가 좀 알아보고. 근데 엑원은 중고 CD가 없어. 왜지? 왜 중고 CD를 안 팔지?
ええ。
はい。
<laughs>
うん。
별로 언니야.
はあ。
누가 봐도 형인데.
<laughs> ま。
진짜 끝장나기 싫다 얘.
ん。ええ。ねえ。
ん。
<laughs> うーん。
전화방 대결. 아 진짜 이색 대결이다.
何？
내가 또 전화방 개고수인데 이걸 또 어떻게 알고 나한테 전화방 대결을 하자고.
ええ。
3분 내? 아 3분도 필요 없어. 2분이면 돼.
おい。
はあ。
이분이면은 뭐 여자 한 명은 그냥 넉다운 이제.
ああ。
아이, 카메라 개 같네 진짜.
ねえ。
전화방 같은데 근처도 안 갔다고? 한때 여기서 살았다. 다 보여줬죠 예전에.
やってやるぜ。
으아! 찰랑찰랑 찰랑. 모시모시.
もしもし。
もしもし。
そうだな。話しやすいな。
이제 한마디도 안 했으면서 대화가 잘 통한대.
ほんと？
<laughs>
嬉しいな。
이제 막 입 뗐으면서.
今何歳なの？
20歳だ。
ほんと？もっと上かと思った。
どんな体型をしているんだ。
띠로디로디롱.
スタイルか。
最近、ちょっとブラがきつくなってきちゃって、新しいの買わなくちゃ。
야, 하루키구만 이거.
<laughs> 私何言って んだろう。
이거 연두색 그 수영복 보니까 하루키구만.
もう、変なこと聞かないでよ。
そうだな。
ずっと聞いてたい声だな。
어, 나니?
耳がとろけそう。
나니?
いい人いないかな。
이씨, 저
あれ？もうこんな時間？
仕事は何をしているんだ。
アパレルで働いてまーす。テレクラで知り合った子と恋愛できる？
こういうのも楽しいね。
お前とならできそうだ。
私もできたら嬉しいな。
이 여우 같은 것.
そうだな。
もう少しだけ。
나니? 저런 식으로 도망을 쳐?
可愛い声してるな。
ほんと？嬉しい。
이
聞いてもいいのか。
もっと信じ、どんな顔をしているんだ。
이게 전화방의 단점이야. 오늘날이었으면 그냥 얼굴 어떻게 생겼어 하지 말고 사진 한 장만 보내볼래? 이러면 되는데.
私のこと
근데 사실 사진보단 동영상이 더 정확합니다.
うーん。色 っぽい
사진은 카메라의 화각에 따라서 여자의 얼굴이 달라 보일 수 있으므로, 물론 남자도 그렇지만 화각에 따라서 사람의 얼굴이 달라 보일 수 있으므로 절대 카메라로 찍은
なんで？私 だってもう 大人の女なんだ よ。
そう だな。
사진을 요구하지 마십시오. 동영상을 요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동영상을!
あ
사진에 속으면 안 돼.
育ちが良さそうだな。
굳이 뭐 인터넷으로 만난 여자 뭐 사진에 속았다, 동영상에 뭐 동영상을 안 받았다 뭐 이런 거 할 필요도 없이, 어?
そうかな。どこに行こっか。
あ、あ は
자주 속는 거 있잖아. 막 야동 같은 거 다운받을 때,
こんなにたくさん。
막 커버는 막 졸라 이쁜데 다운받아서 보면은 막 존시나 있고.
カラオケに行こうか。
連れてって。
そうだな。
男らしい声してるね。
若そうだな。
ピチピチだよ。
이래서 동영상이 정확한 겁니다. 동영상. 사진은 거짓부렁이야.
俺は何をすればいい。今から会わないか。
<laughs> いいよ。
へえ、そんなに私と会いたいんだ。え？嘘嘘。
야동 커버 이런 거 믿으면 안 돼.
私 も 会いたい。
유일하게 커버를 믿어도 되는 거는 떡인지 커버뿐이야.
行く行く。どこへでも行っちゃうよ。
야동 커버랑 그 인스턴트 음식 커버는 믿으면 안 돼. 그거 두 개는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걔네 둘은 커버랑 내용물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떡인지는 그래도 신뢰도가 높기는 해요. 떡인지는 그나마 높은 편이야. 가서 보면 알아. 그 샘플로 있는 책이 있어. 요즘 그거 저번에 내가 떡인지 그거 보러 갔을 때 보니까 그 샘플로 보라고 그 커버 뜯어놓은 책이 하나씩 있어.
ん？
그거 보고 고르면 돼요.
何？
샘플이 있다고. 내가 장담하는데 액박님 아키하바라 떡인지 파는데 가면 거기서 최소 20만원 쓴다. 내가 장담한다 진짜. 농담 아니고. 액박님이 빠는 캐릭터 전부 다 거기서만 능욕당하고 있는데 분명히 산다. 내가 장담한다 진짜.
ん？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何？
한 20만원 씁니다. 내가 예상한다. 내가 진짜 이거 장담한다.
한 권에 얇은 거는 한 6,000원, 7,000원 하고 두꺼운 건 한 2만원 정도 하는데.
おい。
근데 그거 뭐 졸라 많어. 진짜 덕질 좀 했다는 사람들이 아키하바라 가서 뭘 안 살 수가 없어. 무조건 사. 아, 이 새끼야 진짜 말하는데 사람 미쳤나 이게. 이리 와. 찍어볼란 게 허리를 거꾸로 접어버려. 아, 알트마켓 그거 없었냐고요? 코빼기도 못 봤어. 없대니까. 그거 이제 대팔렘들이 전부 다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팔아먹고 막. 아, 옌장으로. 근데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그림 그리면서 덕질 좀 했던 사람들은 아키하바라에 가서 뭐를 안 살 수가 없어. 무조건 사. 닥치고 사. 에이, 난 그냥 뭐 구경만 해도 돼. 구경 뭐 나는 뭐 구경만 해도 돼. 뭐 그 정도로 뭐 난 굳이 살 필요는 못 느껴. 이런 사람들 가서 다 샀어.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가서 다 샀어. 단 한 명도 맨손으로 안 나왔어. 그 역에 들어간 순간 어떤 식으로든 돈을 써.
おい。
그리고 거기 의외로 김치맨 졸라만해. 김치맨들 짱만해. 근데 생긴 건 다 한남충처럼 생김. <laughs> 머리 대충 한국인 남자 같은 얼굴에 머리 스타일에 뿔테 안경 딱 하고 옷 입는 것도 딱 우리나라 스타일 남자 옷 입는 스타일하고 댕기는데 딱 봐도 아 더럽게 웃겨서 진짜.
いや。
예, 지오티님 어서오세요.
はあ？
아이고 이제 다 늙어가지고 힘은 좋구만.
ああ。
내가 볼 때는 재능님도 그렇고 액박님도 그렇고 둘이 저 뭐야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니까 어? 같이 그냥 같이 손잡고 아키하바라 가면 딱 좋겠네. 저기 하네다 공항으로 가는 게 교통은 더 편하니까 모노레일 있으니까 거기에 어? 둘이 딱 손잡고 그냥 비행기 타고 하네다 가가지고 그냥 아키바 딱 가가지고
ちょっと下がら。
그러면 되겠네. 딱이구먼. 아니 내가 말했잖아. 애초에 내 친구는 그 저번에 내가 썰푼 거에 어? 짐은 그 뭐야 짐 저 뭐야 캐리어랑 가방은 졸라 큰 거 들고 왔는데 안에 내용물 다 텅텅 비었다고 옷 몇 개 없고 막 거의 뭐 아키바만 갈 거면 뭐 1박 2일로 가다 충분해요. 그 주말 동안 아니 뭐 금요일 저녁에 가가지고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입국하고 그래도 돼. 액박님은 주말 출근 안 하니까 그렇게 해서 가가지고 응? 떡인지 구경하고 응? 떡인지 구경하면서 다들 어서 오세요. 하지만 난 떡인지 안 샀다 나는. 난 그거 가가지고 그냥 나 선물만 샀지 뭐 내 거 안 샀어 난. 인형 뽑기로 저기 쬐끄만 거 뽑긴 했는데 별로 뽐뿌는 게 없었어. 나는 원래 떡인지 안 사고. 유흥왕 후드러 깐다. 뭐야 얘. 빡! 그리고 거기 중고 매장이 여러 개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피규어 사고 싶은 거 있다 그러면 다 돌아다녀야 돼. 가격이 다 다르다니까. 거기가 뭐 덕후들이 어? 가격도 막 혜자라고 하면서 빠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가격 자체 중고가 막 파는데 가격 자체는 그냥 용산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
어이, 쉣. 거의! 아, 예, 림마오님 어서오세요. 아, 팬티 보였어. 아, 개짜증나. 어, 뭐야? 뭐야, 얘. 고릴라인가? 왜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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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윈스턴이야. 미쳤나, 이게.
制圧完了だ。
돈 본 앵경험 지렸다리.